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코딩 mate Dimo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람다 함수를 이용한 특별한 기능인 scope 함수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play.kotlinlang.org에서 따라해보세요. scope 함수를 배우기 전에 설명에 도움이 되도록 지난 시간에 생략했던 람다 함수의 특별한 케이스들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람다 함수도 일반 함수처럼 여러 구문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한 줄로 된 람다 함수만 소개해드렸는데요. 람다 함수 역시 여러 줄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참고로 람다 함수가 여러 줄이 되는 경우 마지막 구문의 결과값이 반환됩니다. 두 번째, 파라미터가 없는 람다 함수는 실행할 구문들만 나열하면 됩니다. 지난 시간에는 파라미터가 있는 람다 함수만 예제로 봤었죠. 파라미터가 없다면 중괄호 안에는 실행할 구문만 나열하게 됩니다. 세 번째, 파라미터가 하나뿐이라면 it을 사용합니다. 파라미터가 여러 개라면 람다 함수 내에서 파라미터 이름을 일일이 써줬었죠. 파라미터가 단 하나라면 파라미터 이름을 선언하지 않고 it이라는 특별한 키워드로 대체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scope 함수를 알아볼까요? scope 함수는 함수형 언어의 특징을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기본 제공하는 함수들인데요. 클래스에서 생성한 instance를 scope 함수에 전달하면 instance의 속성이나 함수를 scope 함수 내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scope 함수에는 apply, run, with, also, let 등 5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apply부터 살펴볼까요? apply는 instance를 생성한 후 변수에 담기 전에 초기화 과정을 수행할 때 많이 쓰이는데요. 실제로 사용해볼까요? 먼저 book이라는 클래스를 만들어 이름과 가격을 받도록 해보죠. 또한 discount라는 함수가 가격을 2,000원 낮춰준다고 해봅시다. 메인에서는 책 하나를 만들어보죠. 이때 책 이름에 초특가라는 문자열을 넣어주고 discount를 바로 수행해볼까요? 기존의 경우 instance를 저장한 변수를 통해 참조연산자를 사용하여 속성과 함수를 사용했겠지만 apply를 이용하면 instance를 생성하자마자 그 instance에 참조연산자를 사용하여 apply를 붙이고 중괄호로 람다 함수를 하나 만들어 apply의 scope 안에서 직접 instance의 속성과 함수를 참조연산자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apply는 instance 자신을 다시 반환하므로 이렇게 생성되자마자 조작된 instance를 변수에 바로 넣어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apply와 같은 scope 함수를 사용하면 메인 함수와 별도의 scope에서 Instance의 변수와 함수를 조작함으로 코드가 깔끔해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run인데요. run은 apply처럼 run scope 안에서 참조 연산자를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은 같지만 일반 람다 함수처럼 instance 대신 마지막 구문의 결과값을 반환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미 instance가 만들어진 후에 instance의 함수나 속성을 scope 내에서 사용해야 할 때 유용합니다. 그럼 아까 apply를 사용해 만들어진 변수 a의 내용을 run을 사용해서 출력해 볼까요? 변수 a에 참조 연산자를 사용하여 run을 붙이고 중괄호 안에서 instance의 속성 이름을 직접 사용하여 내용을 출력해주면 됩니다. 실행하시면 apply에서 수정한 책 이름과 할인된 가격인 8,000원이 잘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with를 알아볼까요? run과 동일한 기능을 가지지만 단지 instance를 참조 연산자 대신 parameter로 받는다는 차이뿐이므로 간략하게 차이점을 보여드리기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엔 also와 let을 알려드릴 텐데요. 이것은 각각 apply와 run과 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공통적인 차이점이 있는데요. apply와 run이 참조 연산자 없이 instance의 변수와 함수를 사용할 수 있었다면 also와 let은 마치 parameter로 instance를 넘긴 것처럼 it을 통해서 instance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두 함수는 왜 굳이 parameter를 통해서 instance를 사용하는 귀찮은 과정을 거칠까요? 이는 같은 이름의 변수나 함수가 scope 바깥에 중복되어 있는 경우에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메인 함수 최상단에 book 클래스의 속성 이름과 같은 price 변수를 하나 만들고 5,000이라는 숫자를 할당해보죠. 이 상태로 한번 다시 실행해볼까요? 분명 할인된 책 가격인 8,000원이 출력되어야 하는 곳에 메인 함수에서 만든 변수의 값인 5,000원이 출력되었습니다. 이는 run 함수가 instance 내의 price 속성보다 run이 속해 있는 메인 함수의 price 변수를 우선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는 run을 대체하는 let을 사용하고 name 대신 it name, price 대신 it price로 변경해주면 instance의 값이 정상적으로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apply 역시 같은 경우가 있다면 also로 대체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scope 함수는 instance의 속성이나 함수를 scope 내에서 깔끔하게 분리하여 사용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코드의 가독성을 향상시킨다는 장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디모였습니다.